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미스터리 무료 게임은 디스아너드 데피니티브 에디션과 엑시미우스 시즈 더 프론트라인입니다. 무료 배포 기간은 1월 6일 1시까지입니다. 다음 무료 게임부터는 정상적으로 1월 6일부터 매주 무료 게임을 배포 예정입니다. 오랜 기간 신작을 내놓지 않은 개발사 젠디자인은 지난 2016년 12월 출시한 라스트 가디언을 마지막으로 라스트 가디언과 완다와 거상 등을 제작한 페미슈와의 인터뷰에서 우에다 후마토는 젠디자인의 다음 작품을 2023년에 발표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우에다 후마토는 젠디자인의 우리 모두는 마침내 무언가를 발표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니 저희를 지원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젠디자인의 차기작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진 바가 없지만 2018년에 신작의 첫 번째 컨셉 아트가 유출되었으며 신작이 미녀와 야수 컨셉을 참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 공개 시연에 따르면 원작에 충실한 작품이지만 원작과는 다른 게임 플레이가 많을 수 있고 이전 2세대보다 훨씬 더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2019년에 출시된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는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버전과 동일한 줄거리를 유지하지만 게임 플레이가 많이 변경되었으므로 두 게임을 플레이한 플레이어는 깊은 감동을 받을 것입니다.
You're here looking for someone?
2020년에 출시된 레지던트 이블 3 리메이크는 처음부터 원본 버전과 다르게 동작하여 기본적으로 스토리에 대한 다른 관점을 제공합니다.
Maybe some missing señorita? Ashley, where are you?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는 출시 이후 캡콤이 게임에 어떤 변화를 가했는지 추측할 수 있게 만들었지만 공개 데모로 판단하면 이 작품은 여전히 플레이어들에게 인기 있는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Your soul requires cleansing.
확실히 게임은 원작보다 더 인상적이며 레지던트 이블 4가 18세라는 점을 고려하면 리메이크에 의한 변경 사항은 수용 가능합니다.
Ashley Graham, are you in here? Listen,
주인공 김레온의 캐릭터 모델은 매우 상세하며 넷플릭스의 바이오하자드 무한의 어둠의 모델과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you're in the president's quarters. The last lambs are escaping.
그러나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것은 리메이크가 원본에 너무 가깝다는 것입니다.
We need to go!
게임 초반 마을 장면의 레이아웃은 원래 버전에 매우 가깝지만 세부 사항은 훨씬 더 자세합니다.
I'm gonna get you home safe. You can stop right there. Ada, who are you?
예를 들어 플레이어가 불 램프를 쏘아 소에게 불을 붙이면 마을로 달려들어 전체 장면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고 차단 시스템 등도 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My thing. Show. Ashley, run!
캡콤이 초반에는 그저 원작에 충실할 수도 있고 후속작에서 많은 변화를 줄 수도 있고 스토리가 또 다른 양상으로 변화할 수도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The entire world shall overflow with his grace. Now, abandon your body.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에 더 많은 변화를 기대하면서 우리는 리메이크가 이미 촬영 중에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원래 버전에서는 불가능했던 장면의 일부를 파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Leave the girl. She's lost no matter what. Now that he has chosen death. Oh, you gotta be kidding me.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가 곧 출시될 예정이므로 게임이 어떤 모습일지 곧 알게 될 것이며 많은 것이 변경되었는지 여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다음 달 플레이스테이션과 엑스박스 콘솔에 출시할 예정이지만 이 게임은 신작이 아니며 2021년에 닌텐도 스위치에 출시했습니다. 이 시리즈의 새로운 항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2023년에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잡지의 연말 특별 보고서에서 시리즈 프로듀서 츠지모토 료조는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무료 업데이트를 포함하여 현재 작업 중인 작업을 공개했습니다. 동시에 2023년과 2023년 9월에 열릴 예정인 도쿄 게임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TGS를 기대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캡콤 입장에서는 새로운 시리즈를 선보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며 그때쯤이면 캡콤의 몬스터 헌터 라이즈 업데이트가 점차 종료될 것입니다. 유명한 내부 고발자 톰 핸더슨은 2023년이 락스타가 GTA 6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해라고 확실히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톰 핸더슨은 과거 알스타가 GTA 5 레드데드 리뎀션 2 등 게임 정식 출시 2년 전에 게임을 발표했었다고 말했습니다. 2023년에 발표, 2025년에 출시한다는 예측이 어느 정도 적합합니다. 앞서 GTA 6이 2024에서 2025년 출시될 것이라는 보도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영국 경쟁시장국의 조사에 대해 GTA 6의 출시 시기를 2024년으로 예상했다고 밝힌 것도 언급할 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